안녕하쌤. 안녕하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누누쌤. 아이고, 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자기장을 배우고 있어요. 어, 삼 단원인데 자기장에서 오늘은 어디, 어디를 할 거냐면은 어, 이렇게 쭉 펴 꼬리에 쿨롱했고 여기 저번 시간에 여기를 이제 했죠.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를 한번 제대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개념, 개념 강의는 그전 강의를 한번 보고 오시고, 어, 요게 이제 어, 문제를 풀면서 더 개념이 이제 와닿거든요. 한번 어, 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 저랑 공부했던 학생들은 알겠지만 어, 문제가 어떻게 제가 구성을 해놨냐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입니다. 같이 하기, 따라하기, 응용하기인데요. 저랑 같이 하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지. 그리고 제가 하는 거 보고 따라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노, 난이도를 딱 맞춰가지고 문제를 잘 구성을 해봤거든요. 따라하고 응용하기는 이제 어, 좀 처음 보는 문제도 제가 넣어놨는데 풀려야, 풀리면 이제 아, 자기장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됐다. 그런 사람이 이제 된 거겠죠. 어, 그럼 같이 하기부터 같이 한번 해봅시다. 저희 손잡고 같이, 같이 한다는 의미에서 이런 그림을 이제 넣어봤는데, 네. 자, 유형 일 번입니다. 두 문제를 이제 수록을 해놨어요. 요, 요 문제랑 유형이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있는데 요거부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전기기능사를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기출문제를 분석해보면 이게 나온 적은 없어요. 나온 적은 없지만 어, 그래도 자기장의 세기 공식을 느끼기 위해서 제가 만든 문제를 좀 넣어봤는데요. 어, 한번 풀어보시도록 한번 할게요. 자, 이 문제 풀 때 저는 이제 이렇게 번호 매겨서 하죠. 자, 일 번 사 곱하기 이렇게 자하가 진공 한 점에 놓여 있다. 여기서 어, 진공 좀 동글뱅이 치시고, 이 번 이 점으로부터 이 미터 떨어진 곳에서 측정한 뭐 자기장의 세기를 이제 구해라 이렇게 돼 있죠. 단위 봐봐요. 어, 느껴지나요? 저번 시간에 일 웨버가 몇 뉴턴의 힘을 받니? 그게 이제 자기장의 세기의 개념이었죠. 어, 다시 한번 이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상황을 그림으로 이제 한번 그려보면 여기 플러스니까 이 값이 플러스니까 뭐, 음, 뭐 N극이라고 이제 뭐 한번, 한번 해볼까요? 뭐 N극 같은 게 이제 원래는 자석이라서 이렇게 동시에 존재해야 되는데 일단 N극만 있다고 이제 한번 쳐봅시다. 얘가 얼마냐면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웨버래요. 이게 뭐예요? magnetic one이죠? 어, 엠 원 이렇게 이제 씁시다. 거기서 진공인데 이 점으로부터 이 미터 떨어져 있대. 자, 여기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떨어진 곳에 뭐? 여기서의 측정한 자기장의 세기가 얼마냐. 어, 여기 자기장의 세기, 자기장의 세기. 어, 쓰면 뭐죠? 어, H라고 이제 쓰기로 이제 했었죠. H가 얼마니라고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기장의 세기가 궁금해? 그럼 걷다가 뭘 놔라? 플러스 일 웨버를 살짝 쿵 놔라. 거기다가 여기 뭐야? 플러스 일 웨버를 살짝 쿵, 살짝 쿵 어, 놓기 이렇게 이제 되겠죠. 이 플러스 일 웨버를 어, 좀 유식한 말로 뭐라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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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위 자하라고 이제 했었죠. 그래서 단위, 단위 자하라고 이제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가 이제 있겠네요. 어, 요 과정에 이렇게 이렇게 의해서 어떻게 해라? 내가 궁금한 위치에다가 플러스 일 어, 웨버를 어떻게 살짝 콩 여기다가 이제 놓는 겁니다. 여기다 살짝 콩 이렇게 놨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서로 힘이 작용하겠죠? 어떻게? 얘는 얘를 이렇게 밀어낼 거예요. 어, 이 세기가 어느 정도로 이제 밀어내느냐, 그 값을 구해봐라 이건데, 자, 어떻게 그랬죠 우리? 자, 사 파이, 자, 공식이 뭐였냐면은 어, 사 파이 뮤 R 제곱분의 쿨롱의 법칙이죠? 엠 원, 엠 투였어. magnetic 원, magnetic 투. 근데 magnetic 원에 뭐가 있다? 예, 예. 엠 원 두시고요. 어, 어, 엠 원 두시고 엠 투는 뭐요? 일 웨버잖아요. 어, 얘가 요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식이 어떻게 나왔죠? 공식이 이렇게 나왔죠. 어, 사 파이 뮤 R 제곱분의 M. 이게 자기장의 센 공식이에요. 자, 지금도 어떻게 제가 했어요? 외웠나요? 외우지 않고 외워버렸죠. 쿨롱의 법칙 하나 가지고 어, 이렇게 공식을 유도를 한 거예요. 네, 저는 이렇게 따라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M에 해당하는 거, 뭐 여기서는 지금 엠 원이라고, 엠 원이라고 했으니까 엠 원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어, 자, 일단 값을 넣어볼게요. 사 파이 뮤, 어, R, R 제곱에 해당하는 게 뭐죠? R은 거리죠. 거리 이 미터니까 이 미터 제곱 이렇게 이제 넣으시고, 분의 M의 magnetic에 해당하는 저거죠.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웨버 이렇게 이제 어, 되겠죠. 자, 얘를 계산 한번 해볼게요. 계산하면은 사 파이 뮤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여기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뭐 이제 이렇게 어, 되겠죠. 자, 근데 아, 아 이렇게 가는 게 낫겠다. 아, 자, 이거 하시기 전에 아, 자, 여기서 사 파이 뮤분의 일 있죠? 어, 요거 아, 다시 가자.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이렇게 다시 가봅시다. 자, 여기서 어, 요만큼을 과학자들이 계산해냈다. 아, 이거 아니다. 사 파이 뮤 R 제곱분의 사 파이 뮤 R 제곱. 네. 자, 여기서 더 가볼게요. 자, 이게 공식이었고, 이, 이게 일 번 공식, 이 번 공식은 어떻게 됐죠? 사 파이 뮤 제로 뮤 R R 제곱분의 어, magnetic 이렇게 이제 어, 여기서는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되겠죠? 저 문제에서 뭐라고, 우리 과학자들이 뭐 얘를 계산해냈다, 얘를 계산해냈다. 얘가 이제 얼마냐 봤더니 어, 육십삼 빌딩에서 뭐래라? 식사를 하자. 이렇게 이제 값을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써면 곱하기 뮤 r r 제곱분의 엠 원 뭐 이렇게 이제 되겠네요. 저기 이제 넣으면 돼요. magnetic one은 뭐요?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넣으면 되고요. 여기 R은 몇 미터? 이 미터. 그럼 이를 넣으면 되고, 자, 뮤 R 이거 뭐죠? 문제에서 진공이래요. U, U, U라니까? 그래서 여기서 어, 진공이래. 진공에서 뮤 R 비투자율 값은 얼마냐면 일. 왜? 진공을 기준으로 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문제 풀면서 싹 정리하면 돼요. 어, 그럼 일로 떨어지고, 자, 넣으면은 육십삼 빌딩 식사 어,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여기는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요렇게 이제 들어가겠네요. 자, 좀 더 계산해보면 육십삼 빌딩 식사 분의 사분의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들? 행복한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이 벌어져? 사가 죽어! 저기 봐요. 얘랑 얘랑 곱해져서 어떻게 돼도 사랑 마이너스 사면 죽어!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답이 이제 얼마냐? 육 점 삼삼, 단위는 아, 뉴턴 per 웨버 이렇게 되겠죠. 그 이거의 의미는 뭐예요? 일 웨버가 몇 뉴턴의 힘을 받는다? 육 점 삼삼 뉴턴의 힘을 받는다. 그게 뭐예요? 그게 자기장의 세기의 개념이었죠. 일 웨버가 몇 뉴턴의 힘을 받니? 네, 그래서 같이 하기 이렇게 이제 한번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같이 해봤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같이 해봤으니까 자, 여기 뒤에 따라하기 문제 제가 수록을 해놨어요. 어, 요 따라하기 요 문제를 한번 어, 잠시 화면 정지하시고 풀어볼게요. 자, 시작. 자, 한번 풀어봤나요? 네, 한번 같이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이번 좀 빨리 가보죠. 자, 역시 문제 이렇게 해서 진공에 놓여 있다. 이 점부터 삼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측정한 어, 세기가 어떻게 되느냐 였죠. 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서는 어, 여기에 뭐 이제 자석이 이제 뭐 놓여 있겠죠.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어, magnetic 어, one이 되겠고요. 어, 여기서 얼마냐? 삼 센티미터 떨어져 있어. 여기에서의 자기장의 세기가 얼마냐 물었어요. 자, 그럼 뭘 놔라? 여기다가 플러스 <clears throat> 일 웨버를 살짝 쿵 놓아라 라고 해줬어요. 얘를 살짝 쿵 놓으면 둘 어떻게? 둘이 N극이 이거 이제 밀어낼 거야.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이때 이 얼마만큼 밀어내느냐? 어, 요거, 요것이 이제 자기장의 세기가 이제 됐었죠. 그래서 얘가 H가 되고 얘가 자기장의 세기를 구하는 것이다. 세기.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이 문제 교훈인데 낚시가 있죠. 뭐요? 삼 센티미터요. 이 센티미터를 냅두다 그냥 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아니에요. 얘를 미터로 바꿔야 돼. 이게 이 문제 교훈이에요. 그럼 얘 어떻게? 영 점 에? 영 점 삼 센티미터 몇 미터요? 이거 이거 보면 안 되는 영 점 영삼 미터가 이제 되겠죠. 미터. 이렇게 이제 조금 음, 여기서 수학이 조금 이제 들어가요. 자, 그러면 맞잖아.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맞다고. 응. 자, 그러면 자기장의 세기는 뭐예요? 공식 가볼게요. 자, 뭐였죠? 사 파이 <clears throat> 뮤 R 제곱분의 어, 엠 원, 엠 투인데 엠 원이 뭐다? 어, magnetic 원. 엠 투에 해당하는 거 뭐다? 일. 일을 넣으니까 얘가 어, 지워지는 거죠. 이렇게. 어. 그래서 아, 공식 이렇게 유도가 됐죠. 어. 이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원래는 이건데 지금 제가 엠 원이라고 했으니까 원이라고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서 어떻게 되죠? 사 파이 뮤 제로 뮤 R R 제곱분의 엠 원이다. 삼 번. 자, 이거 뭐다? 어? 과학자들이 이거 계산해놨다. 이게 뭐냐? 육십삼 빌딩 식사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뮤 R R 제곱분의 magnetic 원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이제 값을 넣으면 돼요. 어떻게 넣냐면은 어, 이 뮤 R이 이제 얼마예요? 이게 진공이니까 진공이니까 일을 넣으시면 되고 magnetic 원은 뭐요? 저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넣으면 되는 거겠죠? R은 뭐 넣느냐? R은 요 영 점 영삼 넣어야 돼. 영 점 영삼. 삼 넣으면 이제 절단 나는 거예요. 자, 이런 낚시 조심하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한번 넣어볼게요. 육십삼 빌딩 식사 곱하기, 자, 요거 넣으니까 영 점 영삼의 제곱분의 여기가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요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자, 이거 이거 수학을 여기서 배워야 돼. 자, 요거 봐요. 여기 형태가 이 수학을 잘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모양 맞추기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 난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모양 맞추기를 잘해야 돼. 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소수잖아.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마이너스 십의 몇 승 이렇게 돼 있어요. 통일해주면은 <clears throat> 굉장히 어때요? 어? 이쁘고 계산하기가 굉장히 좋아져. 어. 그래서 통일을 시켜줘요. 우리의 소원은 뭐예요? 통일이죠. 자, 한번 여, 우리의 염원을 한번 이뤄봅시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영 점 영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얘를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얘 백분의 삼 아니에요? 그죠? 근데 잘 봐. 백분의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십의 제곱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거 어떻게 뒤집어서 마이너스 이 승. 이거 인정해요? 이거 인정. 이거 안 되면 이제 중학교 수학 배우고 해야 돼요. 응? 어떻게 해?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들 넣으니까 어떻게 돼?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이제 되는 거겠죠.
요렇게 이렇게 이제 되겠다. 그럼 얘를 여기다가 이제 쑤셔 넣어 볼게요. 자, 육 점 삼삼 곱하기 십의 사 승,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에다가 얘를 쑤셔 넣으니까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의 제곱이 되겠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밑에. 자, 육삼 빌딩 십사 곱하기 자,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자, 이거 제곱 때리니까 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이제 되겠네. 자, 그럼 여기 굉장히 또 신나는 일이 벌어지죠? 어떤 일이 벌어져? 여기 구가 어떻게 죽어? 이렇게 되고, 자, 요거도 죽, 죽죠? 죽고 여기 뭐가 나와? 십의 마이너스 사 승만 이제 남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잠깐 스톱할게. 어, 좀 더 가볼게. 자, 곱하기 십의 사 승. 뭐가 남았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자, 더 신나는 일이 벌어지죠. 뭐가 벌어져? 둘이 어떻게? 죽어! 이렇게 이제 되는 거야. 남는 건 뭐야? 육 점 삼삼. 단위는 뉴턴 per 웨버다. 그 뭐야? 일 웨버가 몇? 육 점 삼삼 뉴턴의 힘을 받는다. 여기서 삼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그런 의미를 이제 갖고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요게 이제 답이 되겠어요.
고생했쌤. 고생했쌤.